창세기 저자의 의도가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성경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면 하나님 지지율 떨어집니다. <laughs> 하나님 인기 없어지세요. 오늘 그 형통함의 진짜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자꾸 유튜브를 하니까 그 제목도 유튜브 각이 나오게 <laughs> 형통함의 진짜 의미, 뭐 유튜브 썸네일 같죠? 예, 그렇습니다. 예, 형통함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지다, 기대하는 만큼 잘 되다라는 의미입니다. 일이 잘 풀리고 사업이 번창하고 승진하고 집값이 오르고 자녀가 좋은 대학 가고 건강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형통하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 개인의 삶이 다 형통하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비단 그리스도인만이 형통하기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형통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특히 내 능력으로 이룰 수 없는 것들, 내 힘으로는 누릴 수 없는 것들을 바랄 때가 있을 때 우리는 그때 뭘 하냐? 신을 찾게 되죠. 신이라는 존재를 찾아서 자신의 소원을 빕니다. 네, 절을 막 몇천 배씩 하기도 하고요. 물 떠놓고 몇백 일씩 기도를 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미얀마 단기 선교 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 끊임없이 고행을 하는 사람 봤어요. 태양을 그냥 맨눈으로 태양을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왜 태양을 보세요? 그랬더니 인류 평화를 위해서 <laughs> 태양을 본다. 예, 그래서 자기 고행을 하면서 뭔가를 이렇게 얻어내는 일들이 다른 종교에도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신을 잘 섬기면 자신이 형통할 것이라고 기대하며 삽니다. 어떤 신적인 존재가 내 능력으로 붙잡을 수 없는 것들을 가질 수 있고 누리게 해줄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각자의 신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는데 일이 참 잘 풀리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39장 20절을 보면요. 20절을 보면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지금 요셉이 형통하게 잘된 상황이 아니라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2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아멘. 자, 보세요. 지금 요셉이 그 애굽 총리가 된 장면이 아니에요. 지금 옥에 갇혔는데 상황이 더 안 좋게 됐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요셉과 함께 하셨더라. 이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더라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잘 아시겠지만요. 야곱의 여러 번째 아들로서 거의 왕자처럼 그 형들은 다 그 보세 옷, 싸구려 옷 입고 다닐 때 요셉은 명품 옷 입고 다녔거든요. 귀한 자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형들의 시샘을 받아서 팔려 나가게 됐는데 이제 그때도 어떻게 하냐, 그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오히려 긍정적인 이 마음으로 그 노예 일을 열심히 잘하다 보니까 이 보디발의 이 총무까지 올라갔어요. 그 제반을 다 잘 다스리는 총무까지 갔는데 이 정신 나간 보디발 아내가 이 요셉을 유혹해가지고, 근데 요셉이 어떻게 했냐, 보디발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넘어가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이 요셉의 억울함이 풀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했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요셉의 상황은 노예라는 바닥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서 성범죄 미수자가 <laughs> 되었습니다. 내가 수고해서 받아야 할 건 당연하고 그걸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성실하게 해도 내 능력으로 얻을 수 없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은 신을 찾는데, 지금 요셉은 하나님을 잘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죄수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이 하나님께 차라리 심판을 받았다고 성경이 기록하면 우리가 이해할 법한데 성경은 뭐라고 있냐? 21절 보니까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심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일한 만큼 인정받았다, 보상받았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그토록 원했던 고향에 돌아갔다라고 기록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는데 요셉이 성범죄 미수자가 되어서 감옥에 갇혔다. 더 나락갔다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이 창세기 저자의 의도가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성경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면 하나님 지지율 떨어집니다. <laughs> 하나님 인기 없어지세요. 여러분, 어떻게 기록해야 됩니까? 요셉이 이렇게 사실은 욕심이 많고 죄악투성이라 하나님 앞에 벌받아서 이렇게 됐더라 라고 기록되든지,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SNS에 올려가지고 보디발 아내의 그 나쁜 짓이 다 탄로나가지고 요셉이 칭찬받고 보디발 집안이 망했더라 라고 쓰여져 있어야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기분이 좋고 하나님 믿길 잘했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요. 요셉이 잘못하고 없고 성실하게 일했는데 하나님 열심히 섬겼는데 요셉은 상황이 나아진 게 아닙니다. 대기업에 취업된 게 아니에요. 스펙이 쌓인 게 아니에요. 부동산 오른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처럼 수년간 싸워왔던 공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39장 22절에서 23절 보니까요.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게 지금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내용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검은 건 글씨고 흰 건 종이다 라고 읽으시면 이게 공감이 안 됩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니까요? 어떤 상황이냐면요. 간수장이 할 일이 있어요. 지가 할 일이 있어. 근데 그거를 다 누구한테 떠밀었냐? 요셉한테 다 떠밀. <laughs> 여러분, 이 요셉이 그나마 간 곳도 이 조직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은 중소기업인 거예요. 사장이 본인이 할 일을 그 말단 그 직원한테 다 이렇게 일감을 몰아주는 겁니다. 그 사장은 필필 놀면서 말단 직원만 겁나게 일해요. 요새 아이들이 이걸 뭐라고 하냐? 갈아넣는다. 회사가 나를 갈아넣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셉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여기서 뭐 돈을 좀 더 번다든지 잘 되는 게 없거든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이것을 형통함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요셉이 형편이 나아지고 재산이 불어나고 이게 아니라 요셉 때문에 간수장이 편해졌는데 성경은 그것을 형통함이라고 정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인 진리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은 내 상황이 잘 풀린다가 아니라 나 때문에 내 옆 사람이 복받는다는 게 형통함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뭐라고 얘기하냐면 창세기 12장 3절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너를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셔요. 그게 뭐냐면요, 아브라함아, 너 혼자 잘 되는 게 아니라 너 때문에 너 주변 사람이 복받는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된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형통함의 복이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이 잘 되고 잘 나가고, 그쵸? 그럼 목사님, 저는 언제 잘 됩니까? 하나님 때문에 다 잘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복의 근원이 되면, 요셉도 결국에는 높여주시잖아요. 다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일이 슬슬 잘 풀리지 않고 내가 막혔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가? 아니, 내가 형통함의 복이 없는 건 아닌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나의 환경, 내 처한 환경과 상관없이 형통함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것을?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을 통해. 그렇죠? 여러분, 이 형통함의 축복을 반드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목사님, 그렇습니다. 저 때문에 다른 사람 잘 되면 저 너무 좋죠. 저 형통한 사람 되고 싶습니다. 근데 저 목사님, 저는 능력이 없어요. 환경이 안 돼요.
내가 뭔가 크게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형통함의 축복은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할 뿐이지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저희 집에서 제일 힘없고 별 볼 일 없고 쓸모없는 존재가 5살 아이 재림입니다. 둘째 아들 재림이. <laughs> 5살이에요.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지 밥 먹을 때도 곁에 있어야 되고, 화장실 가는 거 뒤처리도 해줘야 되고, 밥도 차려줘야지 먹고, 또 놀면 혼자 안 놀아요. 나한테 막 놀아달라고 하고 맨날 게임이나 하고 있고, 인생에서 별로 도움이 <laughs> 저희 가정에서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된. 그렇죠? 이 아이가 저희한테, 저희 부부한테 뭔가 기여를 할 수 있을까요? 기여 못하죠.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러니까 저희 애들이 정말 눈치가 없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부부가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기분이 안 좋으면 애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 눈치를 살살 봐서 말을 잘 듣든지 걸리적거리지 말아야 돼요. 그렇죠? 근데 얘네들은 눈치를 안 봅니다. <laughs> 저희 아내랑 막 얘기를 막 좀 격양돼서 얘기하고 있어도 지네 요구할 거 다 요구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막 제가 막 마음을 못 추스려가지고, 야, 너 그렇게 지금 엄마 아빠 안 보여? 그러면은 얘네들은 또 뭐라고 당돌하게 뭐라고 했냐면, 아니 어른인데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쁜 거 아니야? 잘못된 거 아니야? 그건 엄마 아빠 일이지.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놀랍게도 경각심이 생기면서, 아, 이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이렇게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존하고 있구나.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마음을 다시 다잡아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부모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동력으로 자녀들이 쓰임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런 힘도 없고 능력이 없는 아이들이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니까 부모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동력으로 쓰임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잘 되게 하는 것은 내 능력이 뛰어나서 뭔가 내가 뭐 재력이 있고 내가 여유가 넘쳐서 다른 사람을 형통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제 개척, 이제 창립 예배 지난주에 드린 이 새하늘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작은 교회가, 이 아담한 교회가 세상에 뭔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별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데, 여러분 아시는지, 뭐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는 분도 계시지만, 그 14명의 그 성도분이 지금 온라인 제자 훈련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미비하지만 그런 좋은 기독교 콘텐츠를 통해 이렇게 이 성도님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지금 신앙의 수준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하실 수 있도록 안내하는 안내자의 역할로 지금 쓰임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작은 교회도, 지난주에 개척 예배 드린 이 작은 교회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힘과 능력을 가져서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기도할 뿐이고 그러한 태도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데 그 형통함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고 은혜 받고 힘을 받고 용기를 얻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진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내가 기대했던 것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까? 오히려 형통해질 수 있는 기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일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다른 사람이 <laughs> 받고 일을 맡기십니까? 어쩌면 하나님의 형통함으로 쓰임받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대로 환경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내 마음대로 일이 잘 진행되지 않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우리 요셉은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고한 게 다 빼앗기고 오히려 인생의 나락을 경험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라고 약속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새하늘 성도 여러분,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또 이렇게 부족하고 또 이렇게 결핍이 느껴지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요셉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믿음으로 전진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오나 하나님 오묘한 섭리로 하나님 이 대야미역의 작은 카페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형통함의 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오니 하나님 형통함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때의 방법으로 하나님 문제 가운데도 좋은 것으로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하여 주시옵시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나님 맺어지는 새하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은혜 감사하여서 하나님 정성껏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를 어려서부터 물질훈련 잘 받아서 돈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께서 함께하시고 교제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하나님 주님의 형통함을 누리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모든 새하늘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